위원장님, 협치하십시오. 협치. 장관까지 하신 분이 왜 그래요?
언론 탄압 민주당은 철회하라!
그동안 저희는 충분히 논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야당 의원님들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충분히 논의했고 이 법안이 성안이 되고 했기 때문에 또 그다음에 여러 의원님들이 이거에, 이것에 대한 표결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러면 저 위원장님께서는 그런 의견도 존중하셔서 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국민의 근본적인 권리 그리고 기자분들이 활동하는 활동 범위를 예민하게 지금 걱정하고 계시는 법안을 야당의 이러한 요구에도 불구하시고 지금 반드시 오늘 처리해야 할 지금 표결을 하자고 하시는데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절차를 진행해달라, 표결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계셔서 의결 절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결할 열일곱 건의 언론중재 및 피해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는 문화예술법안심사 소위원회 및 안건조정위에 조문별로 축조 있게, 축조 심사를 심도 있게 진행하셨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있어요. 의사진행 발언.
아니, 국회법을 유리할 때만
아니, 상임위원장이 이야기했잖아요. 내한테. 가만히 있어. 네가 뭔데? 나가.
놓으세요. 놓으세요.
가.
안건조정에서 통합 조정하여 의결한 의사일정 제십칠 항 언론중재 및 피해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 찬성하시는 위원님은 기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석 십육 인 중 찬성 구 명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반대 몇 명이에요 이거?